자, 휘게 타운하우스 입구에서 안내해드리는 송과장입니다. 자, 차단기가 있거든요. 차량이 입구와 출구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사이가 이렇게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차량도 두 대를 사용하시기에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지금 건물 외관 한번 보실게요. 고급스럽고요. 멋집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집 한번 보실게요. 타운하우스, 휘게 타운하우스의 장점 보시면 굉장히 넓은 주차 공간, 빡빡하지 않고요. 너무나 넓고 훌륭하죠? <laughs> 자, 그리고 우편함 준비되어 있고요. 키 누르는 공간, 이게 자동문인데 지금 열려 있어요. 자동문, 또 자동문 지나서 자, 방공용 CCTV와 비상 통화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엘리베이터. 가보실게요. 디지털 도어랑 홈맥스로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신발장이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거 보고 들어가시면 여기도 지금 하부장, 상부장이 나눠져 있고, 여기는 지금 뭐 사진첩이라든지 꾸밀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으시고요. 자, 투룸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먼저 크고 넓은 거실을 한번 먼저 보실게요. 자, 진짜 좋다. 느낌이 <laughs> 제가 살고 싶은 그런 집. 지금 창도 굉장히 넓고요. 바닥 보시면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으시고 굉장히 청소하기도 편하고, 위에 보실게요. 지금 LG 휘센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 왼쪽에 보시면 공기순환제가 장착이 되어 있으세요. 뭐 공기를 순환하시거나 아니면은 환기시키실 때도 좋고, 지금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평수가 더 넓어 보이고 좀 뭔가 굉장히 아늑한 그런 느낌? 그리고 지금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조리하시기도 편하고 뒤돌아서 씻구고 헹구고 음식하시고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자리 또는 김치냉장고 넣으실 수 있고, 중문 열고 밖에 한번 보시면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수 있고 정리대를 설치하셔서 여러 가지로 사용 가능하신 공간이 있으시고요. 자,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에 들어오면 지금 안방도 굉장히 넓네요. 지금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LG 센으로 되어 있으시고, 자, 눈에 띄는 베란다 한번 보실게요. 자, 와, 진짜 좋다. 이거 겨울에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또 여름에 아이들과 풀장으로 쓰시기도 <laughs> 괜찮고, 너무 좋다. 지금 보시면 장이 붙박이로 설치가 되어 있으신데요. 화장대, 드레스룸으로 사용 가능하신 공간 마련되어 있으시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안방 부부 욕실을 보고 지나가 볼게요. 그러면 드레스룸이 하나 나오거든요. 드레스룸 공간도 넉넉한 편이라서 부부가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한 공간 마련되어 있으시고요. 자, 보시면 투룸 중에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서재라든지 자녀방으로 사용 가능하신 방인데, 여기도 층고가 높아서 방이 정말 커 보여요. 어마어마하게. 진짜 좋다. 여기 너무 붙박이 장롱 설치하셔도 그렇게 자리 많이 잡아먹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공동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자, 분리형 공간으로 샤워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물튀김 방지도 좋으실 것 같고, 인테리어 구조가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진 브라운 계열 톤으로 되어 있으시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투룸 보셨으니까 옥상 루프탑 보러 한번 가보실게요. 자, 따라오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5층으로 연결되어 있는 루프탑. 따로 엘리베이터 타고 걸어서 올라가시지 않으셔도 되고 바로 내리시면 5층이 연결되어 있으세요.
5층에 내리면 여기 지금 음식 개수대 같은 싱크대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수도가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지금은 없지만. 자, 외부로 나오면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햇살도 좋고, 어머, 루프탑 한번 보실게요. 자, 초입에 지금 이게 세대당, 한 세대당 하나씩 쓰실 수 있는, 자, 와우, 진짜 대박 사건. 자동 어닝이 설치되어 있으신데요. 이게 필요 없으실 때는 확 올리면 접어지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다 관계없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반대편으로 가보실게요. 이쪽은 좀 다른 느낌으로 꾸며봤는데 음식 드실 때 뭐 캠핑을 가능할 수 있게 이런 조리도구도 있고, 여기 식탁 설치도 설치하실 수 있고요. 뭐 가족끼리 영화 볼 수 있는 그런 공간, 아니시면은 뭐 풀장 만드셔서 물놀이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view가 끝내주네요, 진짜. 낮이라서 조명이 잘 안 보이는데 밤이 되면 여기 지금 위에 천장에 보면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원터치로 조절이 다 가능하세요. 밤에 와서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오, 진짜 좋다. 최고! 따봉! 오늘 소개해드린 남양주 화도읍에 위치해 있는 구암리 휘게 타운하우스를 보여드렸는데요. 투룸, 쓰리룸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우리가 지금 5분 거리에 잠실로 가는 8002번 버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도보로 경춘선까지 10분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지역 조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텃밭도 있고 루프탑으로 개인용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세대당 하나씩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캠핑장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차장 시설이 완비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세대당 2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신 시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구조라든지 지역 조건에서 빠지는 게 전혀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나오시는 분이 가장 좋은 자리에 있는 루프탑 선점하실 수 있고, 투룸 가격 형성은 1억 후반대에서 2억 초반까지 굉장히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는 금액으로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오시는 분이 이 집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나 좋은 집 소개해드려서 너무 기쁜 송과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